케이스 때문에 아닌가? 똑같나요? 불량 판정받은 이유를
율마!
Z 플립을 사용한 지 한 3, 4주 넘었는데 되게 불량으로 판정이 나가지고 오늘 새로 받아왔습니다. 똑같은 색입니다. 이 제품은 불량이 아니기를 바랍니다. 정말로. 외관을 한번 보고 좀 색감이 약간 달라 보이지 않아요? 케이스를 껴서 그런가? 벗겨볼까 이거? 한번 벗겨볼까요 이거? 아, 케이스 때문에 아닌가? 똑같나요? 약간 얘가 조금 더 노란기가 도는 것 같기도 하고. 예쁘다. 불량 판정받은 이유를 영상에 첨부해서 알려드릴게요. 근데 그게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플리커 현상? 그런 현상인데 그게 정상 범주에 들어가는 것 같긴 하지만 조금 애매하다고 하셔가지고 교환증을 끊어주신 거예요. 근데 이제 카메라에 테스트를 하긴 할 건데 그게 같은 증상이 또 발현된다면 그거는 정상 범주 안에 들어간다고 봐달라고 해서 우선 교환을 받았지만 그 증상이 좀 호전되기를 바라고 있는데 아직 그 증상이 났던 장소에 가서 찍어보지 못했어요. 오늘 받아가지고 또 그곳이 제가 찍은 곳이 제가 항상 가던 곳은 아니거든요. 그래서 거기 가서 영상 똑같이 찍어보고 그거는 이제 영상에 같이 첨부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뭐 사실 별거 없었어요. 그냥 새로운 걸 받아왔다 <laughs> 말하고 싶어가지고. 지문 등록하는 것도 생각보다 오래 걸리더라고요. 그리고 4개밖에 안 돼요. 이 검지랑 이쪽 엄지랑 반대쪽 여기 잡을 때 이쪽 손가락을 딱 여기가 가는 위치여가지고 얘나 혹은 얘 아니면 얘 둘 중에 하나를 중지랑 약지 혹은 중지? 중지가 아닌데? 엄지, 검지, 아 중지 <laughs> 중지 맞아. 중지나 약지 혹은 검지나 중지 이렇게 두 개 두 개를 더 추가해서 하면은 사용할 때 편하더라고요. 아, 이거는 여담인데요. 혹시 기회 되시면은 커버 화면에 울라프를 한번 설정해보세요. 근데 이 울라프가 잔상이 남아요. 흰 배경에 이렇게 움짤이 있는 들어간 화면들은 대부분 다 커버 화면에서 잔상을 나타나고 있거든요. 네, 제가 이거를 서비스 센터에 가서 물어봤는데 10월달 업데이트가 된다고 했어요. 그래서 그거 업데이트 되면은 이 현상은 없어질 거라고 하긴 하셨는데 꼭 한번 10월쯤에 울라프 화면을 배경화면으로 해보시길 바랍니다. 이거 잔상 은근 잘 보여요. 이 영상에는 좀 잘 안 담기는데 이 제 폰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 Z플립3 전시해놓은 거를 여러 군데 가서 다 이거를 해봤거든요. 걔네들도 다 똑같이 남아요. 이거는 이제 업데이트를 한번 기다려봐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알아봤던 간단한 정보를 말씀드리고 핸드폰 영상에서 문제가 있었던 것 때문에 Z플립3를 교환받은 후기를 간략하게 찍어보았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
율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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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율마!